반갑습니다. 저는 국어 강의를 하고 있는 국어강사 고영기라고 합니다. 저는 계성고 1학년 국어를 맡고 있고요. 계성고 1학년 국어 같은 경우는 2024년, 그러니까 작년 15개정 교육 때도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그 이전에도 쉽지 않았고요. 그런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좀 더 특별한 해가 된 것 같아요. 22개정 교육과정을 맡는 학생들한테는 이 시험에 대한 우려가 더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계성고 1학년 국어 시험이 그냥 과거에는 어땠고 이제 올해 시험에 어떤 방향성을 갖고 출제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제 소개 좀 드릴게요. 저는 대치하고 목동, 그러니까 학군지, 비학군지 섞어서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출강을 나가다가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성북메가스터디 안에서는 제가 계성고만 좀 집중해서 이렇게 수업을 하려고 저는 계성고 1학년, 2학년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성고 시험에서 이제 또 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1학년이라고 해서 1학년 범위 안에서만 출제되는 게 아니라 계성고 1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우리가 수능 연계교재라고 하는 EBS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이 실제 내신 시험에서 활용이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고려해 본다면 저같이 이제 1, 2, 3학년은 다 이렇게 수업하고 있는 강사가 계성고 같은 학교에 내신을 대비한다고 했을 때 좀 더 유리한 부분도 있고요. 확실히 뭐 배부되는 자료의 양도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2 개정교육과정에 대한 어떤 이해입니다. 그래서 22 개정교육과정은 일단 첫 번째 고교학점제입니다. 고교학점제는 이제 학생들이 과목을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뭐 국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진로 탐색 과목까지 다 선택을 해야 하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자기 진로를 좀 명확히 정한 후에 이제 고교학점제의 이 제도 안에서 학생이 선택을 스스로 능동적으로 해야 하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내신 5등급제입니다. 우리가 15개정 교육과정 안에서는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체제 안에서 학생들의 성적이 이렇게 결정되는 거였는데, 지금 올해 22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는 25년부터는 1등급부터 5등급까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1등급 비율이 과거 이제 9등급까지 체제에서의 비율과 달리 1등급은 10%, 그래서 2등급은 24%로 정해진 형태로 이제 또 학생들의 등급이 산정이 될 것입니다. 학생들은 이 1등급에서 5등급 체제, 그러니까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있는 체제 안에서 과연 내가 이제 과거 1등급부터 9등급 체제 안에서 라면 이제 한 3, 4등급 정도면 그래도 수도권 내에 어떤 교과라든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조금 뭐 지원 자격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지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왔다면 지금 22개정 교육과정에 포함되는 25년, 올해는 사실은 지표가 아직은 명확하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5등급 이내 체제에서 2등급까지 안에 내신 성적을 받는 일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국어 과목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화 요소거든요. 바로 선논술형 평가가 강화되고 확대된다는 점입니다. 계성고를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계성고등학교는 이제 작년까지는 1학년 시험에서 서술형이 없었어요. 모든 전 문항이 객관식 문항이었는데 올해 이제 22 개정 교육과정을 과정이 이제 적용되는 해이기 때문에 아마 이 선논술형이 새롭게 이제 계성고 시험에서 추가될 수 있음을 좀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8학년도 수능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이제 수능이 이제 선택 과목 체제가 된 지 사실 뭐 엄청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만 27학년도가 이제 선택 과목 마지막 체제가 될 거고요. 지금 이제 입학하게 될 우리 고1 학생들한테는 28학년도 수능을 보게 되는 그런 어떤 체제가 될 텐데, 형태가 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선택 과목과 이제 다르게 이제 과목명이, 세부 과목명이 변동이 됐어요. 그래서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 이렇게 해서 시험을 볼 거고, 이제 국어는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그 언어, 문법 부분에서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고1 학생들이 문법을 1학년 때 얼마나 준비해 주는지는 이제 3학년이 돼서 수능을 대비할 때 여실히 그 결과가 드러날 것 같아요. 그래서 1학년 학생들은 특히 문법뿐만 아니라 문학이라든지 독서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우리가 이 언어라는 문법 부분이 이제는 더 피할 수 없으니 조금 내신을 준비하는 한편 수능까지 바라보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국어과 과목에 대한 이해입니다. 1학년이 되면 우리가 이제 15개정 교육과정에서는 국어 상하로 나눠서 1, 2학기를 우리가 진행을 했었어요. 그런데 22개정 교육과정은 용어가 좀 바뀌었는데 공통국어 1, 공통국어 2, 그래서 각각 1, 2학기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제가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융합 선택으로 이제 기재를 해놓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2, 3학년 올라가는 그 과정에서 선택 과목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 진로, 적성에 맞게, 전공에 맞게 이제 이 부분을 선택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1학년 학생들은 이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공통국어 1, 공통국어 2의 내용에서 내가 어느 부분에 더 취약하고 우리 학교 시험에서 특히 이 계성고 시험에서 어느 부분이 더 이렇게 중점적으로 아마 우리가 봐야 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제가 이제 후반부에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2 개정 교육과정을 제가 좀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대응을 어떻게 하냐라고 했을 때 일단 첫 번째, 내신과 수능학습을 좀 균형 있게 하는 게 중요할 것이다. 두 번째, 수행평가 중요합니다. 원래 우리가 15개정 교육과정에서도 중요했거든요. 중요한데 22개정 교육과정에서도 수행평가 비율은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계성고 수행평가를 이렇게 작년 걸 좀 되돌아보면요. 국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서술을 해서 이제 제출하는 어떤 그런 형태의 수행평가가 참 많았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더 국어적인 능력이 중요한 그런 어떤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국어적 능력이 있어야 또 다른 과목도 이렇게 보고서 형태를 잘 쓸 수가 있거든요. 수행평가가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까 서논수령 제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계성고는 원래 이제 서논수령이 없던 학교다 보니까 이 서논수령이 이제 등장한 이 시기에 만약에 올해 시험에서 뭐 3개에서 5개만 나온다 하더라도 학생들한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공통과목에 대한 심화 공부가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기재를 해놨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5등급 체제로 바뀌면서 수능까지 국어를 바라보고 공부를 함에 있어서 공통과목 공부가 단순히 그냥 기본으로 끝나면 안 되고 이 공통국어 1, 2에 대해서 심화 공부도 반드시 진행을 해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계성고입니다. 계성고 얘기 좀 해볼 거예요. 근데 이제 작년 시험 범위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계성고는 이제 24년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교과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학교 배부 자료가 있었어요. 학교 배부 자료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책처럼 만들어서 부교재 형태로 이렇게 배부가 되는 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물로 이렇게 인쇄물로 배부가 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계성고는 이제 프린트물로 배부가 됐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근데 그 문학의 범주 자체가 사실은 학생들이 예측할 수 있는 범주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성북구 지역 안에서만 봐도 일반고 같은 경우는 1학기 때 보통 현대문학을 해요. 그 현대문학이라고 하면 뭐 현대시나 현대소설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계성고는 그렇게 진행을 하지 않았고요. 계성고는 이제 고전문학에 초점을 맞춰서 고전시가 위주로 1학년 1학기 중간고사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프린트물로 배부된 자료, 문학 부분이 있었고요. 외부 연계라고 제가 기재를 해놨는데 학생들의 최대 고민이 바로 이 외부 연계 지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외부 작품에 대한 대비를 어떻게 해야 과연 우리가 시험 잘 볼 수 있을까? 그래서 외부 연계가 되는 형태가 또 학교마다 달라요. 내신 우리 시험 보는 학교마다 다 다른데, 계성고 같은 경우는 흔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별이라고 한다, 사랑이라고 한다, 특정 주제에 관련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연계 작품을 정말 공부를 해야 할 정도로 연계 작품의 어떤 범위가 되게 넓습니다. 넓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실은 결론적으로 학생들한테 있어서 국어학원 다니는 어떤 중요한 어떤 핵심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국어 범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은 중간시험 문항입니다. 29개가 출제됐어요. 보통 우리가 1학년 국어시험은 25개에서 많게는 이제 39개를 내는 학교도 더러 있습니다. 근데 우리 계성고 같은 경우는 29문항을 출제를 했고, 그중에 고전시간, 이제 중간시험에서 1학년 1학기 중간시험에서 고전시간을 13문항, 현대시를 6문항 출제를 했고요. 현대국어 문법을 10문항 출제했습니다. 근데 제가 현대국어 문법을 좀 빨간 글씨로 이렇게 다르게 좀 표시를 해놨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계성고의 이 현대문법, 그러니까 음운 변동이라든지 뭐 단어 형태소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범위에 들어갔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난이도가 수능 난이도와 비슷하게 상당히 높았다. 난이도의 어떤 그 수준 자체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학생들이 애를 먹은 부분이 또 이 현대국어 문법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고1들한테 사실 15개정에서 22개정으로 바뀐 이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현대국어 문법입니다. 물론 문법 전체가 중요합니다만 1학기 시험을 대비한다고 했을 때 현대국어 문법 먼저 좀 학생들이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2개정 교육과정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계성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천재교육의 그 주요 저자인 김수학 이 교과서를 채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교과서도 교과서인데요. 이제 천재교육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15개정 교육 같은 경우는 천재교육 그 고1 대상으로 한 국어 상하 교과서가 이제 두 가지였어요. 이제 천재교육 박영목이 있었고 천재교육 뭐 이성영이 있었는데, 천재교육 박영목은 전체 우리나라 이제 일반고 중에 많이 채택이 됐던 교과서예요. 근데 이 교과서 천재교육 김수학이 아마 제가 이제 타지에서 이렇게 또 강의를 해보면 이 교과서 채택된 학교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건 또 무슨 의미인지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냐면, 이 천재교육 김수학 저자의 이 교과서 형태가 교과서 형태에 맞는 시중 문제도 사실은 꽤 나올 거예요. 나올 건데 문제는 22개정이 올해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서점에 가면 정말 쌓일 정도로 이렇게 많이 자료가 있다? 그건 아닙니다. 천재교육 그 김수학 저자의 이 교과서의 목차를 살펴보면 대략 지금부터 계성고 1학년 국어시험에서 뭐부터 준비를 해야 할지 아니면 어느 부분이 출제될 것인지 대략 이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이 차례의 부분은 이제 국어, 공통국어 1이죠. 예, 공통국어 1의 차례 부분인데요. 그 공통국어 1 차례 부분을 보면 1, 2, 3, 4단원이 있는데요.
제가 아까 계성고 1학년 국어 시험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문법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2단원의 2-1 올바른 발음과 표기, 그리고 여기 4단원의 문법 요소와 어휘의 표현 효과, 이 부분이 바로 그 문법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2-1의 올바른 발음과 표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문법을 배울 때 초반부에 배우는 그 음운 변동 부분과 한글 맞춤법 부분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문법 요소와 어휘의 표현 효과, 이 부분도 사실 15개정 교육과정에서도 있었던 부분이에요. 뭐 높임 표현, 인용 표현, 뭐 피동사동 이런 부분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예측건데 중간고사 범위가 이렇게 잡힐 것 같고요. 이제 기말고사 때 이 부분을 아마 시험 범위로 채택을 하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3단원에 제가 이렇게 빨간 또 박스를 쳐놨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이 3단원의 문학의 네 가지 빛깔이라고 해서 기존에 우리가 15개정 교육과정에서도 보여줬던 뭐 서정갈래, 서사갈래, 뭐 교술갈래, 극갈래 형태를 보여주는 이 형태를 22개정 교육과정 이 3단원에서도 유지를 했습니다. 나이덕의 땅끝 현대시고요. 미스터방 채만식 작가의 현대소설이죠. 그리고 라빌레라라는 극갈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와계에 관한 명상, 이규보가 쓴 이 작품 역시 이제 수필, 그러니까 교술갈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학습을 교과서 받자마자 좀 진행을 해야 하는데 아직 이제 교과서 수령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대비, 그리고 문법 부분에 대한 대비를 우리가 학원 수업을 통해서 좀 빠르게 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계성고 1학년 그 국어 안에서의 그 수행평가 부분이요, 상당히 굉장히 많아요. 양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국어도 그렇고 이제 타과목도 양은 많거든요. 계성고 학생들이 그래서 수행평가하느라 좀 많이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화면은 계성고 학생들이 이제 수행평가 제출할 때 쓰는 그 시스템인 리로스쿨이라는 그 시스템 캡처 화면입니다. 근데 이 부분만 보더라도 여기 지금 과목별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사회라든지 영어라든지 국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과목에서 이 자기평가라든지 뭐 진로평가 아니면 진로 관련된 글쓰기 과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학생들이 또 이렇게 혼자 진행하려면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국어 관련해 가지고 학생들이 어떤 글을 썼을 때 첨삭 정도의 도움을 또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수행평가도 결국 혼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당연히 대피 개념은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줄 수 있는 건 학생들이 이제 결과물을 갖고 왔을 때 국어 문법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을 수정해 준다거나 이 정도거든요. 하지만 학생들한테 이 정도도 되게 큰 거라서 제가 이제 수행평가도 같이 이렇게 진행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행평가가 작년 평가 기준으로 보면 이제 수행평가 서논수령 40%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30%씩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올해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평가 계획에 대해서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안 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변동성이 있지만 어찌됐건 수행평가 저 퍼센트 비율 자체가 많이 줄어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작년에 이제 1학기 때 시험 봤던 학생들의 국어 평균 성적이에요. 평균이 이제 76.8점이었습니다. 중간고사는 상대적으로 1등급 컷이 높았어요. 기말고사는 좀 떨어졌고요. 중간고사가 1등급 컷이 이제 제 기억으로는 이제 한 개 정도 틀렸을 때가 1등급이었거든요. 90점 후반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90점 후반으로 제 기억에 맞다면 그 76.8점이 평균이지만 A와 B 구간대에 많은 학생들이 몰려있는 이런 형태였어요. 그래서 계성고 학생들이 사실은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일반고 안에서 이제 어쨌든 분명히 존재하지만 이 성북구란 지역 안에서 절대 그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적지 않다라는 좀 말씀 드리고 싶어요. 계성고는 보통 이제 뭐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너무 잘 아시겠지만 1, 2, 3학년 다 합쳐서 한 800명이 좀 넘어요. 근데 그중에 여학생들이 500명이 넘습니다. 한 67% 정도가 여학생들이거든요. 물론 여학생들이 많다고 공부를 더 잘하는 건 아닙니다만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학교 시험에 대해서 준비를 좀 잘 해가려고 많이 노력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들도 사실 뭐 어머님들도 보시겠지만 학생들도 이런 어떤 통계적인 부분에 뭐 굉장히 집착하거나 많이 의미를 둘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열심히 해줘야 된다는 사실을 좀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수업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이고 3월 7일에 금요일에 이제 개강 예정입니다. 금요일 수업 시간은 이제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고요. 저희가 클리닉이 있어요. 작년 기준으로 이제 일정을 일단 잡았는데 수요일에 계성고가 일찍 끝나거든요. 그래서 계성고 지금 일찍 끝나는 시간 맞춰서 일단 클리닉 시간을 잡아뒀고요. 이 클리닉 시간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해는 이제 작년과 좀 다른 점 뭐냐면 제가 온라인 클래스를 조금 열어뒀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특히 문법 부분에 대해서 부담감이 많으니 이 월요일 밤 시간대 학생들이 문법 관련된 기본 개념이라든지 특히 어려워하는 부분을 제가 짧게 촬영해서 학생들한테 배부하는 형식, 이걸 라이브로 진행할지 녹화본으로 진행할지 아직 확정하진 않았습니다만 학생들한테 올해 주 1회는 반드시 이 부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많이 수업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성고 국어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쉽지 않고요. 우리가 예비고1 이제 딱 된 학생들, 그러니까 고1이 된 학생들 중에 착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무슨 착각이냐면 중3 때 내가 90점, 100점 받았으니까 나는 어느 정도 기본은 돼 있으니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점수를 너무 낮게 받지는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안심이 좀 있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국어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수능은 점점 진화하고 있고요. 예, 고2 시험도 진화하고 있고 성북고 안에서 계성고는 내신이 상당히 어려운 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